자, 요거 때문에 f'2 때문에 limit x를 2로 줬을 때 x 빼기 2, fx 빼기 f2 이런 형태가 1이 되는 거죠. 자, 요거는 limit x를 2로 줬을 때 x 빼기 2, 2fx 빼기 xf2인데요. f2를 더하고 빼보겠습니다. f2를요 한 번은 더해보고요. 먼저 빼볼게요. 먼저 빼겠습니다. 한 번은 f2를 빼고요. f2를 더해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요렇게 자, 근데 얘가 앞에 2가 있어서 2f2를 더하고 빼볼게요. 요게 2가 있으니까 여기 2f2를 더하고요. 2f2를 빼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뭐를 더하고 뺀다? 2f2를 더하고 빼보겠습니다. 왜냐하면요, 요 이제 2로 묶을 x 빼기 2가 있는데 2로 묶을 거예요. 2로 묶으면 fx 빼기 f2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. 요 두 거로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로, 그 다음에 마이너스 f2로 묶어 볼게요. 마이너스 f2로 묶어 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f2로 묶어 볼게요. 요 두 개를, 요걸 마이너스 f2로 묶어주면 요거하고 요거를, 그러면은 요거 마이너스 x, 그러면 마이너스 2. 그 분모 있겠죠. 분모 x 마이너스 2는 있습니다. 다시 f, 요 두 개를 f2로 묶는 거죠. F2로, 아이고, f2로 묶어야 되겠죠. F2로 마이너스 f2로 묶으면 그럼 플러스 fx죠. 플러스 fx죠. 마이너스 f2로 묶어주면 마이너스 f 플러스 x만 남고 요거는 마이너스 2가 남겠죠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약분이 되네요. 이렇게 약분이 되고 요거는 요만큼 2, 요만큼이 뭐가 돼요? f'2죠. 그 다음에 빼기 f2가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요게 지금 1이었으니까 2 빼기 요거 3이었죠. 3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. 누구를 더하고 뺐습니까? 마이너스 2f2를 한 번은 더했고 2f2를 빼줬습니다. 그래서 요거는 누구로 묶었다? 2로 묶었고, 요건 2로 묶었고, 요건 누구로 묶었다? 마이너스 f2로 묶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요런 거를, 요 형태를 잘 익혀야 되겠어요.